안녕하십니까. 저는 광릉한샘 기숙학원의 대학진학연구소 소장이자 또 영어 강사이기도 한 박일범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 앞에 육군사관학교 2차 시험에 대한 좀 브리핑을 드리고자 이렇게 자리에 섰습니다. 사관학교 2차 시험은 아주 대표적인 깜깜이 전형으로 유명해요. 왜냐하면 정보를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관학교 2차 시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상. 실제로 2차 시험을 보고 온 선배들 혹은 동료들의 후기를 읽거나 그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질문을 하거나 해서 확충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수험생들이 공부하면서 혹은 면접 준비하면서 선배들 찾아다니면서 묻기도 어렵거니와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저희 학원에 작년에 시험을 봤던 친구들의 복기를 기점으로 복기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2차 시험에 대해서 어떤 프로세스와 선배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어떤 느낀 점들, 이런 것들을 한번 브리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얻을 수 없는 귀중한 정보, 살아있는 정보니까 잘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건 앞으로 사관학교 시험의 프로세스, 올해 프로세스가 어떻게 진행되는가, 요거를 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현 시점은 사실은 내일 모레 1차 시험이 이루어지기 전날인데, 자, 내일 모레 토요일 날 7월 29일 날 1차 시험 보고 나면 최초 합격자 발표는 8월 11일 날 발표가 돼요. 8월 11일 날 발표되고 나면 그때 우리가 잊지 말고 꼭 해야 되는 게 뭐냐? 8월 10일에서 16일 사이에 2차 시험 일자를 선택 및 접수를 반드시 해야 돼요. 자기가 이거 안 하고 있으면 사관학교에서 맘대로 자기 사관학교 맘대로 일정 배부해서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요 일정 들어와서 선택하지 않으면 사관학교에 접수할 의향, 2차 시험 접수할 의향이 없구나라고 판단해서 아예 탈락 처리를 해버린다. 그러므로 반드시 이날 들어가서 내가 아무리 점수가 잘 나와서 붙는 게 확실하다 할지라도 반드시 들어가서 합격 확인하고 그 다음에 시험 일자 선택해라. 뭐 한 12조 정도까지, 10에서 12조 정도까지 있으니까 자기가 면접 준비가 좀 잘 돼 있고 빨리 끝내놓고 수능에 몰입하고 싶다면 빠른 조를 선택을 하고, 면접이나 체력 준비가 좀 잘 안 돼 있고 부족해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연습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면 조금 늦은 조를 선택하고, 이런 기준으로 해서 하는 게 좋겠고, 중간조보다는 제일 앞조나 뒷조, 이쪽이 좀 수요가 많아서 빨리 마감이 되니까 앞쪽 조나 좀 맨 뒤쪽 조를 하고 싶은 친구들은 좀 빠르게 움직여서 접수를 해라. 이걸 팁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발표가 되고 나면 추가 합격이 3차에 걸쳐서 17일, 21일, 23일까지 3차에 걸쳐서 추가 합격 발표가 나고, 올해도 그렇고 사실은 진성이 아닌 친구들이 육사나 해사나 공사, 사관학교 시험을 많이 응시했다고 생각이 돼요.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서 코로나 때문에 1차 시험에 응시하지 않았던 상위권 친구들, 1차 시험을 프리 수능으로서 어떤 연습용으로 삼고자 했던 친구들이 시험을 많이 보곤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 친구들이 줄어들었다가 올해 좀 코로나가 주춤하니까 그렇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시험을 봤거든요. 어쨌든 올해 1차 시험이 좀 컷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만 올해 작년부터 해가지고 사관학교가 적극적으로 예년보다 적극적으로 1차 시험 이후에 추가 합격을 많이 시키고 하니까 너무 많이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좀 많이 돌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 할 수 있는 최선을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쨌든 3차에 걸쳐서 좀 많은 인원들이 또 추합에 발표가 될 거예요. 자, 그게 23일까지. 자, 23일 지나고 나서 서류 제출 기간은 처음에 합격했던 친구들까지, 그리고 마중에 합격했던 친구들까지 다 해서 10일부터 25일까지 각종 서류들을 제출해야 되고, 여기는 지금 AI 면접의 일정이 언제인지는 지금 딱 안 나와 있긴 한데, 작년에 육군사관학교의 어떤 AI 일정을 좀 보면 작년에는 9월 5일부터 첫 시험이 시작이었는데 그 한 8월 26일에서 9월 1일까지 해서 한 일주일 정도를 AI 시험 기간으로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2차 시험 등록생들의 서류 접수가 끝나는 26일 이후부터 9월 한 1일, 혹은 뭐 9월 2일 정도, 이 정도 사이에 일주일 정도를 아마 AI 면접 기간으로 삼고 그때 하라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되긴 합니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여기 좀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자, 그래서 2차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반드시 AI 시험, AI 면접 보는 것도 반드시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고, 자, 그렇게 해서 우선 선발 발표는 11월 10일에, 그리고 종합 선발은 12월 22일에 이렇게 또 추합 발표까지 이렇게 연이어지는 일정이고, 우리는 일단은 요까지 AI 시험 보고 2차 시험 보는 것까지 일단 곧까지를 또 한 텀으로 생각하고 준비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